할렐루야. 팔월 이십일일 수요일 새벽 기도를 주님 앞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신앙을 사도신경으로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일 장입니다. 찬송가 삼백일 장입니다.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한이 없는 주의 사랑 어찌 말하랴. 자나깨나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네. 몸도 맘도 연약하나 새 힘 받아 살았네. 물 붓듯이 부으시는 주의 은혜 족하다. 사랑 없는 거리에나 험한 산길 헤맬 때 주의 손을 굳게 잡고 현송하며 가리라. 주님 다시 뵈올 날이 날로 날로 다가와 무거운 짐 주께 맡겨 벗을 날도 멀잖네. 나를 위해 예비하신 고향집에 돌아가 아버지의 품 안에서 영원토록 살리라.
아멘. 시간 우리에게 허락된 귀한 말씀은 마태복음 삼 장 십삼 절입니다. 마태복음 삼 장 십삼 절에서 십칠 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사 페이지입니다. 마태복음 삼 장 십삼 절에서 십칠 절 교독하겠습니다. 이때에 예수께서 갈릴리로부터 요단강에 이르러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려 하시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제 허락하라. 우리가 이와 같이 하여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니라 하시니 이에 요한이 허락하는지라. 다 같이 읽겠습니다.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아멘. 어, 제가 이 성경을 예전에 어, 신학생 시절에 보면서 이 본문을 보면서 궁금증이 생겼습니다. 예수님은 왜 세례를 받으셨을까입니다. 예수님은 왜 세례를 받으셨을까요? 이 세상의 왕이시고 대제사장이시고 성령으로 잉태되신 분이고 무엇보다 죄가 없으신 분인데 왜 세례를 받으셨을까? 심지어 태초부터 계셨던 하나님의 아들이신데 왜 세례가 필요했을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어, 당시 세례는 삼 장 십일 절에 보게 되면 회개하기 위해 물로 세례를 베풀거니와, 어, 이렇듯 회개를 위함이기 때문이죠. 회개가 필요 없으신 예수님이 어, 왜 세례를 받으셨을까? 죄 있는 피조물, 즉 사람에게만 적용되는 것인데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시는 거에 대해서 의아한 생각이 들었었습니다. 또 이 부분에 대해서 또 묵상을 하고 또 기도하고 하면서 어, 이렇게 주신 은혜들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예수님은 세례를 받으시고 이후에 성령이 임하셨습니다. 비둘기같이 임하셨죠. 그런 다음에 광야 시험을 거쳐서 본격적인 공생애 기간을 보내시게 됩니다. 우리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는 무엇입니까?
신부는 하나님의 아들이시지만 그분의 역할은 이 땅의 모든 인간의 죄를 짊어지고 그에 합당한 대가를 지불하시고 구원의 기회를 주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우리를 구하기 위한 그 위대하고 또 감사한 사역을 시작하는 시점에 있다는 사실이었죠. 우리를 대신하셔야 하기에 우리의 몸을 입고 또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하여 우리가 해야 하는 모든 것들을 하셔야 했죠. 율법을 지키시고 사셨습니다. 그리고 완성하시기 위해서 계속해서 살아내셨죠. 예수님은 인간으로서 해야 할 율법, 또 도리, 그 외 모든 것들을 하셨어야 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채찍에 마시, 맞으시는 것도 또 십자가에 달리시는 것도 다 본래는 인간들이 저희가 다 받아야 할 것들이었죠. 높은 데서 가장 낮은 자리에 오신 이유가 바로 그것입니다. 그 출발, 즉 시발점이 바로 이 세례인 것입니다. 인간이 꼭 받아야 했을 그 세례를 우리 예수님께서 받으셨던 것이죠. 성부 하나님께서 주신 이 미션을 수행하시는 첫 출발인 것입니다. 그 출발에 우리 예수님께서 순종하셨습니다. 인간으로서 또한 하나님의 아들로서 역할을 수행하심에 있어서 인간이 해야 하는 순종이라는 첫 단추를 이 세례를 통해서 시작하게 된 것이죠. 세례 요한과 예수님의 대화를 보게 되면 요한은 말리죠. 네, 당신에게서 세례를 제가 받아야 되는데 어떻게 예수님 당신에게 내가 어, 이와 같은 어, 이와 같이 하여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합, 아, 네. 어떻게 예수님께 제가 세례를 드리냐 했더니 예수님이 이와 같이 하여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니라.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예수님의 그 세례였던 것이죠. 그것이 순종의 시작이었던 것입니다. 네, 예수님은 결국 세례를 통해 인간으로서 역할을 잘 감당하게 되시는 거죠. 하나님의 아들로서 사명을 감당하기 시작하는데 순종으로 시작하신 것입니다. 이후 물로 세례를 받으시고 성령의 세례를 또한 받으셨죠. 새로운 약속의 시작을 알리시는 것입니다. 그 순종을 통해서 하늘문이 열렸습니다.
그 순종을 통해서 성령이 내려오게 됩니다. 성령의 임재 가운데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집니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모든 사역의 시작, 그 시작점에 삼위일체 하나님이 함께 하셨던 것이죠. 그리고 무엇보다 예수님이 순종함으로 시작된 사역의 첫 열매가 바로 하나님의 음성이 임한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세상에 가장 큰 희소식이 들렸던 것이죠. 바로 구원받을 수 있는 열쇠를 가지신 예수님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공포하는 것입니다. 마치 우리에게 성경이 주어졌을 때 창세기 일 장 일 절을 통해서 이 세상이 하나님의 것이고 하나님이 처음부터 애초에 창조하셨다는 것을 성경을 통해서 이 세상에 선포를 하셨죠. 공포를 하셨죠. 선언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순종하심으로 세례라는 첫 단추를 끼므로 인해서 하나님은 삼위일체 하나님을 보여주시고 빛과 생명의 근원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것을 온 세상에 선포, 선언, 공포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인간의 몸을 입고 처음부터 끝까지 순종하셨습니다. 세례를 받으심으로 순종이라는 첫 단추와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까지 순종하심으로 마지막 단추를 끼우셨습니다. 우리는 그의 순종으로 인해서 그를 믿기만 해도 구원을 얻게 되었던 것이죠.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 크리스찬입니다. 예수님의 제자이며 또한 왕 같은 제사장입니다. 너무나 고귀한 사랑의 결정체입니다. 그런 우리는 예수님을 닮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분이 순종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순종하며 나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늘 죄와 싸울 수밖에 없는 연약한 자들입니다. 그렇기에 순종하는 것도 여간 힘든 것이 아니죠. 저도 목회자로서 삶을 살아가고 있지만 정말 이 순종한다는 것, 자기를 부인하고 예수님께 순종한다는 것은 너무나 쉽지 않은 일임을 몸소 늘 체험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순종할 수 있도록 많은 도움을 주셨습니다. 먼저 첫째로 성경을 주셨습니다. 성경을 읽고 묵상함으로 우리는 믿게 되고 이해되고 삶의 지침서가 때론 되기도 합니다. 진리의 말씀엔 살아계신 하나님의 그 생명력이 있습니다.
최근에 제가 수요 예배를 야고보서를 설교를 했는데 야고보서 한 권만 이렇게 좀 묵상하고 보더라도 얼마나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 앞에 순종할 수 있는 도움을 이 말씀을 통해서 주시는지 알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사, 성경은 살아있는 생명입니다. 생명력이 있습니다. 그리고 힘이 있습니다. 말씀과 가까워질수록 우리는 우리 하나님께서 하나, 어, 우리가 주님 앞에 순종할 수 있도록 많은 부분을 도와주신다라는 것이죠. 어, 두 번째로 제가 묵상하면서 느끼는 것이 하나님 앞에 순종할 수 있도록 잘 우리를 도와주는 것 중에 하나가 말씀도 있는데요. 바로 회개입니다. 누가복음 팔, 삼 장 팔 절에 보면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 말하지 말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이 능히 돌들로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시리라. 회개를 통해서 합당한 열매를 맺는 것, 이 합당한 열매를 통해서 우리는 쉽게 우리 주님 앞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회개 없이 예수님 믿, 믿, 믿으시는 분 혹시 계십니까? 아, 없으시죠? 항상 우리가 예수님 믿게 되면 회개라는 것을 성령을 통해서 하게 하십니다. 그리고 죄의 습성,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성령을 통해서 우리가 새 피조물처럼 되어서 새, 새로운 모습을 통해서 성령의 도우심으로 회개로 시작된 그 삶이 하나님 앞에 쉽게 순종하는 삶으로 우리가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회개는 합당한 열매를 통해 순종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니다. 물론 우리가 살아가면서 계속해서 죄를 짓습니다. 그러나 회개를 통해서 죄인임을 고백함으로 인해서 우리가 순종할 수 있도록 우리 주님께서 도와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회개는 우리를 살리게 됩니다. 오늘날 큰 문제가 뭐냐면요, 포스트 모더니즘이라는 뭐 표현을 하게 되는데요. 지금 시대가 어떤 시대냐면 가치관의 뭐 자유, 뭐 정의, 뭐 이러한 명목으로 어떤 하나님이 정해놓으신 죄에 대한 그런 기준들을 흐트러뜨리는 것, 혼탁하게 만드는 그런 게 지금 오늘날의 시대거든요. 올림픽 개막식만 봐도요, 어, 거의 뭐 성경을 거의 조롱하듯이 이 세상이 얼마나 가치관에 혼란을 주는지 모릅니다. 옳고 그름에 대한 판단이 흐려지고 있는 그런 시대거든요. 어, 그런 시대이기 때문에 또 힘든 것이 바로 회개예요.
죄의 기준이 없어지니까 이 회개가 참 힘든 시대에 저희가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우리 자식들 보면 티나지 않습니까? 우리 자식들, 손주들 하나님 앞에 정말 눈물로 회개하는 모습, 그런 이야기 들으신 적 있으십니까? 오늘날 회개를 안 해요. 그러니 주님 앞에 순종도 못하는 것입니다. 늘 세상과 타협하면서 하나님께 순종하는 삶과 멀어진 삶을 사는 모습들을 우리가 많이 보게 됩니다. 여러분, 인간은 회개해야 합니다. 회개해야 순종할 수 있습니다. 회개가 바로 순종의 시발점이 되는 것입니다. 회개는 순종의 물꼬입니다. 회개한 사람은 쉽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게 되죠. 회개는 회복을 가져다 줍니다. 회개는 영적 개운함을 줍니다. 회개는 모든 관계를 회복하는 또한 열쇠가 되기도 합니다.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회개가 아, 내가 회개해야겠다 라고 해서 잘 되어지는 것이 아니죠. 성령께서 우리 안에서 살아 역사하셔야 됩니다. 예수님을 만나야 되는 것이죠. 삭개오를 보십시오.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는 회개하지 않았어요. 그렇죠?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 나무 위에까지 올라가면서 모든 체면을 내려놓고 자존심을 내려놓고 예수님께 나아갔을 때에 그분을 만남으로 인해서 또 예배 자리에 어, 어, 네, 그분 앞에 나아감으로 인해서 어, 예수님을 만남으로 그가 회개하게 되었죠. 우리도 마찬가지죠. 그분 앞에 나아가야 됩니다. 회개하기 위해서는 예수님께 자꾸 나아가야 되죠. 우리 마음을 내려놓고 자기를 부인하고 예배의 자리에, 기도의 자리에, 말씀 앞에 겸손하게 엎드려야 주님 앞에 회개할 수 있는 은혜를 얻을 수 있는 것이죠. 이 또한 순종입니다. 예수님을 만난 삭개오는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었는데 바로 회개의 열매를 맺었던 것입니다. 그렇게 성령께 순종함으로 자신의 소유를 나누게 되고 또 자신의 잘못의 그러한 대가도 이렇게 내배나 주겠다고 하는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실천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거죠. 이토록 회개가 우리가 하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순종할 수 있는 힘을 참 주는 것을 보게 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이요, 다르게 설교할 수도 있습니다. 제가 묵상하면서 깨달은 부분들을 좀 나누는 것인데요. 예수님이 자신의 공생애 기간을 바로 순종으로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순종하심으로 세례를 받기 시작했던 거죠. 그리고 그 열매로 하나님의 아들이신 그 신분을, 이 세상에 메시아로 오신 왕이심을 이 세상에 선언하게 되는 하나님의 음성이 있었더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말씀에 순종하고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순종하는 삶을 살게 되고, 또 우리가 회개를 통해서 주의 말씀에 순종하는 살아가는 그런 삶을 우리가 살아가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히브리서 오 장 팔 절에서 구 절을 읽어드릴게요. 그가 아들이시면서도 받으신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워서 온전하게 되셨은즉 자기에게 순종하는 모든 자에게 영원한 구원의 구원이 되시고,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이 순종하셨던 것처럼 우리가 그분께 순종하면서 나아가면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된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영원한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되는 것에 근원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말씀에 순종하고 회개함으로 순종하면 우리는 영원한 영원한 생명, 그 구원의 근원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을 가까이 하십시오. 또한 성령의 충만한 은혜 가운데 회개하심으로 합당한 열매를 맺으심으로 순종하시기 바랍니다. 순종의 제물 되신 예수님을 닮아서 우리도 순종하는 삶으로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된 우리 모두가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예수님께서 아, 왜 세례를 받으셨을까라는 궁금증으로 시작된 묵상을 통해서 저에게 은혜 주신 것들을 우리 선생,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나누었습니다. 우리 예수님이 순종하셨습니다. 순종을 시작으로 공생애 기간을 시작하셨고, 또한 순종을 마지막으로 하심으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습니다. 그렇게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는 영원한 생명의 근원을 얻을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주의 말씀에 순종하고 또 회개함으로 주님 앞에 순종하는 그 실천을 또 합당한 열매를 우리가 맺었을 때 예수님의 순종을 통해서 구원의 기회가 얻었, 우리가, 우리에게 구, 주어진 것처럼 우리의 순종을 통해서 또한 우리도 영원한 생명을 얻지만 우리를 통해서 우리의 순종하는 모습을 보고 그, 그 성령의 기운을 통하여 아직 어두운 영혼, 아직 빛이 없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영혼들에게 우리의 순종을 통한 하나님의 빛이, 하나님의 음성이 그들에게 전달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 앞에 순종하는 삶을 잘 살아내므로 우리의 삶을 통해서 불쌍한 영혼들이 그 빛을 향해 나아올 수 있도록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그 순종에 합당한 열매를 우리 삶에 맺을 수 있도록 오늘 하루 붙잡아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 어, 기도하실 때에 예수님께서 순종하신 것처럼 제가 오늘 순종하는 삶을 살도록 주님 노력하겠습니다. 어, 작은 거 하나라도 주님 말씀 앞에 또 회개하면서 순종할 때에 주님 내 삶을 통해서 역사해 주세요. 내가 만나는 오늘 하루 동안 만나는 사람들에게 복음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해 주세요. 그렇게 기도 많이 하시고 또 아프신 분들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선교 중에 계신 우리 목사님 위해서 우리의 또한 혼탁한 지금 시대에 살고 있는 우리 자녀들 하나님 앞에 말씀으로 회개할 수 있도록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도 기도하시고 마음껏 주님 앞에 기도하시다가 이렇게 돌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주여 한번 부르짖고 뜨겁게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거룩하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인간의 몸으로 오셨지만 신분은 하나님의 아들이셨습니다. 이 땅의 왕이시고 제사장이시고 대제사장이시고 심판자이시고 왕이셨는데 죄인만 필요했던 그 세례를 받으셨습니다. 그 시작점이 바로 순종이었음을 발견, 어, 보게 되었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성자 아들로서 하나님, 성부 하나님께서 명령하시는 그 말씀에 순종하여 세례를 받으시고 또 하나님의 음성이 선포되어짐으로 말미암아 그 순종들이 열매를 맺게 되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까지 정말 순종의 귀한 열매가 되셔서 우리가 구원을 받았습니다.